사 대 핵심 기술 이전 거부한 미국 이번엔 KFX용 무장체계 수출 거부 전투기용 미사일 개발 중이지만 배치엔 수년 예상 유럽산 물색 중. 미국이 한국형 전투기에 장착한 무장체계 수출을 거부해 한국 방산업계가 패닉에 빠졌다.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관여하고 있는 한 방산업계 관계자는 팔 일 지난 연말 미국 측에서 케이에프엑스에 장착할 무장체제를 한국에 수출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최종 통보해왔다면서 현재 업계는 유럽산 전투기용 무장체계 도입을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다고 전했다. 현재 공군이 운용하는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 등의 전투기에는 대부분 미국의 무장체계가 장착돼 운용되고 있다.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이 모두 미국산 전투기인 만큼 미국산 무장체계가 장착돼 있다. 그러나 미국 측은 한국이 사상 최초로 도전하는 사 세대 이상 전투기 제작에 대해 달갑지 않은 기색이다. 한국이 전투기를 제조할 수 있는 국가로 올라서면 전투기 수출 시장에서 미국의 경쟁 상대로 떠오르게 되기 때문이다. 앞서 지난해 한국산 초음속 고등훈련기 티 오십은 미국 공군용 고등훈련기 입찰에서 굴지의 미전투기 제작사와 아슬아슬한 경쟁 끝에 탈락한 바 있다. 미국은 동맹국에게 정부가 보증하는 형식의 에프엠에스 방식으로 무기를 판다. 판매 대상은 미국의 동맹국이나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에 국한한다. 한미동맹의 일원인 한국의 무기 수출 대상국은 대부분 미국과 겹친다. 미국의 무기 판매 규모는 천문학적 수준으로 연간 무기 판매액은 매년 세계 일 위를 지키고 있다. 미국은 앞서 한국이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본격화할 때부터 딴지를 걸어왔다. 군 당국은 지난 이천십삼 년 공군 차세대 전투기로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에프 삼십오를 구매하는 대가로 전투기 네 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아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진행한다는 계획이었다. 그러나 미 의회가 사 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거부함에 따라 난관에 봉착했다. 사 대 핵심 기술이 들어간 장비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지피, 알에프 제머 등으로 오늘날 공중전투의 승패를 좌우하는 결정적 역할을 한다. 국방과학연구소와 국내 방위산업체는 지난 삼에서 사 년간 온갖 시행착오 끝에 사 대 핵심 기술 국산화에 성공해 현재 시제기를 제작하고 있다.
군 당국과 방산업계는 지난해 구월 케이에프엑스 전체 체계에 대한 상세 설계 검토회의 통과를 선언했다. 신무기 개발을 위해서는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를 통과해야 한다. 씨디알 통과란 해당 무기 제작을 위한 모든 이론 및 기술적 능력을 갖췄다는 의미다. 즉 사 대 핵심 기술 등 전투기 제작에 필요한 모든 이론 및 기술 요소의 준비가 완료됐다는 것이다. 미 KFX용 무장체계 수출 거부한 속내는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은 여러 난관을 헤치고 현재 시제기를 제작하는 단계로까지 나아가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이면 시제기 일 호가 출고되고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는 실제 시험 비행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 군 당국은 공군 차세대 전투기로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에프 삼십오를 구매하는 대가로 전투기 네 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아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진행한다는 계획이었다. 그러나 미 의회가 사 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거부함에 따라 우리 손으로 직접 사 대 핵심 기술을 개발해야 한다는 과제까지 떠안았다. 사 대 핵심 기술이 들어간 장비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지피, 알에프 제머 등으로 오늘날 공중 전투의 승패를 좌우하는 결정적 역할을 한다. 당시 이런 장비들을 우리 손으로 개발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비관적 전망이 우세했다. 그러나 국방과학연구소 등 군연구기관이 주도하고 국내 방위산업계가 호응해 지난 삼에서 사 년간 온갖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사 대 핵심 기술의 국산화가 이루어졌고 이를 발판으로 군 당국과 방산업계는 지난해 구월 케이에프엑스 전체 체계에 대한 상세 설계 검토회의 통과를 선언했다. 신무기 개발을 위해서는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를 통과해야 한다. 씨디알 통과란 해당 무기 제작을 위한 모든 이론 및 기술적 능력을 갖췄다는 의미다. 방산업계는 현재 씨디알 다음 단계인 시제기 제작에 전념하고 있다. 그러나 지난 연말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또 한 번 암운이 드리워졌다. 케이에프엑스 시제품에 장착할 미사일 등 미국산 무장체계 수입에 난항을 겪는 것으로 알려졌다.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관여하고 있는 한 방산업계 관계자는 지난 연말 미국 측에서 케이에프엑스에 장착할 무장체제를 한국에 수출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최종 통보해왔다면서 현재 업계는 유럽산 전투기용 무장체계 도입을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다고 전했다. 한편 이와 관련 방위사업청은 케이에프엑스의 미국산 무장체계 장착은 미국과 협의가 진행 중이라는 입장이다. 현재 공군이 운용하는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 등의 전투기에는 대부분 미국의 무장체계가 장착돼 운용되고 있다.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이 모두 미국산 전투기인 만큼 미국산 무장체제를 장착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케이에프엑스의 유럽산 무장체계가 장착될 경우 여러 문제가 예상된다. 군 당국은 케이에프엑스에 장착할 미사일의 국산화 작업에도 돌입했지만 가야 할 길은 멀다. 군은 지난해 초 케이에프엑스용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탐색 개발업체를 선정했고 지난 시월 성남 서울공항에서 열린 아덱스에서 이른바 한국형 타우러스로 불리는 이 무기 형상을 공개했지만 실전 배치에는 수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 미국이 케이에프엑스 무장체계 수출을 끝내 거부한다면 트럼프 행정부의 철저한 미국 우선주의식 국익 외교에 따른 것으로 보인다. 케이에프엑스가 실전 배치되면 한국은 세계 최대 방산업체로 불리는 미국 전투기 제작사 등과 경쟁 관계가 된다. 앞서 지난해 한국산 초음속 고등훈련기 티 오십은 미국 공군용 고등훈련기 입찰에서 굴지의 미전투기 제작사와 아슬아슬한 경쟁 끝에 탈락한 바 있다. 이천이십 국방예산. 문정부의 방위력 개선비 알고 보니 전 정부 추진 사업들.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부의 예산은 무려 오백십이조 삼천억 원이다. 초슈퍼 예산이라 불리는 이천이십 년 정부 예산안은 십이월 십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 제일 야당인 한국당은 배제되고 사 플러스 일 협의체가 주도했다. 이천이십 년 정부 예산을 초슈퍼 예산이라고 하는 데는 처음으로 정부 예산이 오백조를 넘은 이유도 있지만 무엇보다 경제 발전 속도를 크게 상회하는 예산 편성이기 때문이다.
경제 전망은 이 퍼센트 성장 안팎으로 예상되는 반면에 예산은 이천십구 년 사백육십구조 구천억 원 대비 약 구 점 삼 퍼센트나 증가했다. 실제로 세수 전망도 어둡다. 기업의 이익이 격감하면서 법인세 등 세수 전망치도 어둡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는 확장 재정을 펼치고 있다. 전체 예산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분야는 복지 예산이다. 이천이십 년 복지 예산은 팔십이조 팔천이백삼억 원으로 이천십구 년 대비 무려 십조 원가량 증액되었다. 총 예산에서 복지 예산은 십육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교육 예산을 제쳤다. 문제는 복지 예산이 선심성 포퓰리즘 예산에 직결된다는 것이다. 전문가들이 우려하는 것은 복지 예산의 상당액이 기초연금과 아동수당 등 각종 지원금 형태의 현금성 복지라는 점이다. 기재부 발표 자료에 의하면 내년 정부 예산안에서 현금성 직접 지원 사업 예산은 전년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오십사조 삼천십칠억 원에 이른다. 그렇다면 우리 안보에 직결되는 국방 예산은 얼마나 될까? 십이월 십일 정부 예산안이 국회를 통과 오십조 천오백이십칠억 원의 국방 예산을 확정했다. 이천십구 년 사십육조 칠천억 원에 비해 칠 점 사 퍼센트 증가한 금액이다. 국방 예산 중 운영비라 할 수 있는 전력유지비는 삼십삼조 사천육백십이억 원으로 육십육 퍼센트를 차지한다. 군사력 확보에 투입되는 방위력 개선비는 이천십구 년 대비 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십육조 육천팔백사억 원이다. 이에 대해 정부는 사상 처음으로 국방비도 오십조를 넘겼다고 자평한다. 그러나 전체 예산 증가율 구 점 삼 퍼센트에 비하면 국방 예산 증가율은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떨어진다. 전체 예산에서 국방 예산이 차지하는 비율은 약 십 퍼센트 정도다. 과거 칠십에서 팔십 년대는 정부 예산에서 국방 예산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다. 천구백팔십이 년의 경우 지디피 대비 육 퍼센트, 정부 예산 대비 삼십삼 퍼센트가 국방비였다. 팔십 년대 초반 국방 예산 비중이 높았던 이유는 북한의 도발이 극에 달했던 이유도 있었지만 카터 미 대통령이 주한미군 철수를 철회하는 대신 한국의 국방 예산을 지디피 대비 육 퍼센트 선을 요구했기 때문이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도 지디피 대비 국방 예산은 육 퍼센트를 넘지 않았다. 대략 사에서 오 퍼센트 선이었다. 그 이유는 미국의 군사 원조에 의존하고 미국의 각종 무상 지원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정부 예산을 경제 발전에 더 투입할 수 있었다. 미국의 지원 없이 온전히 우리나라 예산으로 국방 예산을 운영해가기 시작한 것은 전두환 정부인 팔십 년대 중반부터다. 현재 대한민국이 국방비 지출 순위는 세계에서 대략 십 위 정도다. 이천십구 국방백서에 따르면 현재 한국의 국방비는 지디피 대비 이 점 삼삼 퍼센트 안팎이다. 미국은 지디피 대비 삼 점 십일 퍼센트를 국방비로 지출하고 있다. 이천십구 국방 예산에 대해 정부의 평가는 자화자찬 일색이다. 정부 홈페이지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에 올라온 국방비 관련 내용을 보면 정부는 최근에 불확실한 안보 환경을 감안 우리 군이 전방위 안보 위협에 주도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국방력 강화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라고 적극 홍보하고 있다. 국방 예산을 홍보하는 정책 브리핑의 핵심은 과거 이명박 박근혜 정부보다 더 많은 돈을 국방비에 투자하고 있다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다. 그 내용을 보면 현 정부 출범 후 방위력 개선비 평균 증가율 십일 점 영 퍼센트는 지난 정부 구 년간의 평균 증가율 오 점 삼 퍼센트의 약 두 배이며 이십 년 국방 예산 중 방위력 개선비 비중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서 이천육 년 방위사업청 개청 이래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말한다. 특히 정부가 강조하는 것은 방위력 개선비 중 육조 이천백오십육억 원이 에프 삼십오 에이, 군정찰위성, 전술지대지유도무기, 장보고 삼, 배치 일, 광개토 삼, 배치 이, 장거리 지대 공유도무기, 유도탄 조기 경보 레이더, 함대 공유도탄, 패트리어트 성능 개량 등 핵 대량 살상 무기 위협 대응 전력 확보 사업에 편성됐다는 것이다.